입력 이천십구 년 삼월 십육일 영 세 시 일 분 이 차 미 북정상회담 결렬 이후 한국과 미국이 대북 듀이 베이 정책을 놓고 계속 엇박자를 내며 갈라지고 있다. 한·미는 십사일 현지 시각 미국 워싱턴에서 워킹그룹 회의를 했지만 회의 후 발표 내용은 서로 달랐다. 로버트 팔라디노 미 국무부 부대변인은 한·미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 대북 제재의 이행을 포함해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 에프에프브이디라는 공동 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의 최신 정보를 공유했다고 밝혔다. 워킹그룹은 남북 경협과 대북 제재에서 한 미가 공동 보조를 맞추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그러나 우리 외교부는 남북 협력 등 제반 현안을 논의했다며 완전한 비핵화라는 공동 목표하에 대북 제재 체제하에서 남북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방안을 협의할 것이라고 했다. 미국의 반대를 고려해 개성공단 등 구체적 남 북경협을 거론하진 않았지만 여전히 남북관계에 무게를 둔 것이다. 우리 보도자료에선 미국이 강조한 에프에프브이디도 빠졌다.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대북정책특별대표는 이날 유엔 대표부에서 한국을 포함해 안보리 열다섯 개 이사국 대표들을 만난 자리에서 북한이 다른 길로 가지 않도록 협조해달라고 당부했다. 북한과의 대화를 위해서라도 대북 제재의 고삐를 조여달라는 취지였다. 조태열 유엔 대표부 대사가 동석 한 상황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이 벤츠에 함께 탄 사진이 실린 안보리 대북제재 위의 연례보고서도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다. 미북회담 결렬 후에도 계속 남북경 협을 추진하겠다는 뜻을 굽히지 않고 있는 우리 정부를 향해 경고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해석된다. 그러나 문정인 대통령 통일외교안보특보는 이날 미국이 한국의 남북 경협에 대한 유연성 확대와 같은 지렛대를 허용해야 한다고 했다. 하노이 회담 결렬 이후 우리 정부는 한미 간 엇박자 우려에 실시간 소통을 하고 있다며 갈등설을 부인하고 있다. 하지만 청와대와 백악관, 외교부와 미 국무부 사이에서는 남북 경협과 대북 제재를 두고 계속 이견이 표출되고 있다. 선 문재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정상회담은 작년 십일월 삼십일 이후 한 번도 열리지 않았다. 이월 이십팔일 이 차 미북 정상회담 직전과 회담 당일 밤에 전화통화를 한 것이 최근 한미 정상 간 소통의 전부였다. 청와대 관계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문 대통령에게 북미 대화의 중재를 부탁할 만큼 한미 정상 간 신뢰는 탄탄하다고 말했다. 그러나 미북 정상회담 결렬 후 트럼프 대통령이 세 차례나 북한에 실망했다. 여 제재 유지 의사를 밝혔는 데도 문 대통령은 삼일절 기념사에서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재개 방안을 미국과 협의하겠다고 했다. 미 국무부 고위 당국자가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재개 검토 여부에 아니다, 노라 고 명확히 밝혔지만 통일부는 남북 경협 방안을 찾겠다고 했다. 워싱턴의 한 외교 소식통은 제재 문제로 결렬된 하노이 회담 직후 문 대통령의 삼일절 기념사를 듣고 귀를 의심했다고 말했다. 정 문정인 특보는 십사일 김 연철 통일부 장관 후보자 발탁에 대해 문 대통령이 미국과 관계없이 한반도 정세를 밀고 가겠다는 것이라 며 김 후보자가 장관이 되면 본인 주장대로 해나 갈 것이고 미국도 어쩌지 못할 것이라고 했다. 정의용 국가안보실장과 볼턴 보좌관은 지난 십일일 밤 전화통화를 했지만 비핵화와 제재 문제에 대한 뚜렷한 진전 사항은 나오지 않았다. 이도훈 한반도평화교섭본부장과 비건 대표 간 회동 이후 미국은 에프에프브이디를 강조한 반면 우리는 이를 브리핑에서 아예 뺐다. 서훈 국정원장은 문 대통령의 동남아시아 순방 중인 지난 십이일 전후 미국을 비밀리에 방문했다. 사. 실상 문 대통령의 특사 자격으로 미 고위 당국자들을 만나 한 미 간 이상기류를 진정시키려 한 것으로 관측된다. 여권 관계자는 중재자든 촉진자든